안녕하세요. 위드제이 심리상담센터에서 우울증 치료하고 있는 상담심리사 안유선입니다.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울증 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려고 합니다. 우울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우울증 치료받으시는 분들 점점 늘어가고 있고요. 이천이십이 년 통계로는 약 백만 명 정도의 분들이 우울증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. 우울한 기분을 겪는 것은 누구나 겪을 수 있고 시간이 지나지, 지나가면 좋아질 수 있지만 우울증 치료를 한다는 것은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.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겠거니 하고 방치해서는 우울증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. 다행인 것은 우울증 치료는 필요한 개입을 잘하면 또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. 우울증이란 병이 지긋지긋하고 지겨울 수도 있지만 우울증을 잘 이해해서 같이 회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난 시간에는 잠을 너무 많이 자는 증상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우울증에 걸렸을 때 잠을 너무 많이 자는 것은 현실이 불안하거나 만족스럽지 않아서 도망치려고 하는 걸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, 그래서 잠에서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현실을 좀 다르게 경험할 수 있는, 안전하고 만족스럽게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경험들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오늘은 우울증 치료를 할 때 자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아보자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우울증이 다 같은 우울증이 아닙니다. 어, 정말 순수하게 우울 증상만 갖고 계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우울증이 있으면서도 불안장애를 같이 갖고 계시거나 중독 증상이 있다거나 성격장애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. 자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면 파악할수록 이후에 본격적인 치료를 할 때 큰 효과를 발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기분이 계속 가라앉는, 어, 증상뿐만 아니라 기분이 굉장히 고양되면서 위로 붕붕 뜨는 기분이 든-, 든다면 우울증을 치료할 때, 어, 정서를 좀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개입도 필요합니다. 그리고, 어, 중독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중독 치료도 반드시 병행되어야 하고, 이 우울이 어떤 성격적인 문제로 만들어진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성격 문제도 같이 봐야 될 수 있습니다. 정확한 진단은 전문가들을 통해서 할 수 있겠지만 개인이, 어, 알아보고 챙겨둘 수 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 우선 가장 손쉽게 알아볼 수 있는 부분은 내 몸 안에서 느껴지는 에너지의 흐름과 아, 강도입니다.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몸 안, 몸 안에, 어, 충분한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고 마치 정전이 된 것처럼, 어, 차갑고 어두운 느낌이 든다.
또는 뭔가 에너지가 발동이 걸리기는 하는데 마치 누전이 된 것처럼 불이 들어왔다가 팍 꺼진다. 이제 이런 정도의 에너지의 흐름이 느껴진다면 여러분들은 어쩌면 상당히 우울이 지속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상태라면 어, 치료를 늦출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. 약물 치료도 바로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. 어, 상담 치료 병행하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와는 다른 양상으로 마치 폭죽이 터지듯이 사소한 자극에도 에너지가 펑펑 터지는 것처럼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, 또는 다이너마이트처럼 오래 억제했다가 어느 순간 펑 하고 크게 에너지가 터지는 것처럼 어, 드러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몸 안에 에너지 흐름이 있기는 하지만 조율이 잘 되지 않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알코올, 약물, 운동, 쇼핑과 같은 물질이나 행동 중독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치료를 할 때 전문가에게 알리셔서 중독 치료도 같이 받으시기를 권합니다. 창피하다고 이 부분이 드러나지 않으면 우울증 치료에 좀 제한을 받게 됩니다. 앞으로도 우울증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 나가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